Hi hi 하이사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임인년 여러분들 상반기를 지금 지나고 있는데 잘 지내시고 계신가요? 이제 상반기에 조금 힘들었던 분들은 이제 하반기에 조금 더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거고, 또 상반기에 이제 잘 풀렸던 분들은 하반기가 조금 힘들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임인년 3월에 계묘월이었어요. 계묘월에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는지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고, 계묘년에도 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참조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갑목일간은 이제 계묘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정인과 겁재가 들어옵니다. 그죠? 이렇게 하이 사주에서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건 겁재가 날라올 땐 배려하고 양보, 나누어 가지자, 욕심금물입니다. 그런데 지금 수생목을 해요. 그쵸? 수생목을 하는데 이 수생목을 누구한테 힘을 주고 있습니까? 이 겁재한테 힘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겁재는 왕지예요. 그쵸? 누가 왕이에요? 겁재가 왕이에요. 내가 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겁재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고 겁재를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신약하냐 신강하냐에 따라 다른데, 신약하면 겁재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새로운 기회를 얻고 새로운 일을 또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겁재가 나한테는 도움이 되는 점. 그러나 신강했을 때가 조금 문제가 되세요. 신강하면 내가 왕이에요. 어차피 신강하기 때문에 나도 내 주관이 엄청나게 뚜렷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고집이 세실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왕이 내가 왕이야 하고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이 꼴을 갑목이 보고 있을까요? 못 본다는 거예요. 그게 시기와 질투와 싸움과 다툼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러면 손해를 본다는 점. 항상 손해를 본다는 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 사주에 목이 얼마나 있는지 3개 이상이면 많은 거예요. 3개까지 포함입니다. 그거를 자기 사주 원국에 이제 깔아놓고 계묘년을 조금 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왕지에 양인살 이 같이 들어와요. 그러면 갑목은 칼을 두 개의 칼을 쥐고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 칼이 양날의 검이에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다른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프로살.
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책임감이 강해지고 완벽함과 전문성을 띠게 돼요. 굉장히 바쁘게 돼요. 이러한 물상을 같이 가지고 오는데, 자, 왕지 사회 활동을 엄청나게 강하게 왕성하게 하게 됩니다. 자, 독립성, 자, 출세, 권위적이게 돼요. 엄청나게 자존심이 엄청나게 왕해집니다. 그리고 굉장히 바쁘게 된다. 그리고 거만해지고 내 맘대로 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게 나타나요. 남을 낮추어 보게 되고, 그다음 주도 면밀해지고 고집이 세집니다. 처세술이 엄청나게 강하게 능수능란해집니다. 왜 힘든 구간을 다 지나오고 내가 왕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이성 문제와 이제 구설수. 근데 돈이 크게 되진 않습니다. 내가 500을 벌었으면 350을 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돈 나갈 일이 있다는, 결국 돈을 써야지만 이 왕자리 내가 손해를 보지 않고 물 흐르듯이 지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돈 몇 푼을 아끼자고 돈을 쓰지를 않는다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점. 돈을 쓸 때는 쓰셔야 돼요, 여러분. 돈이 나가야지 돈이 들어오는 형국이 된다고요. 그래서 겸손이 필요하고 또 기쁜 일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갑자 일주 같은 경우에 이것도 정인이 되죠. 그럼 수생목 수생목해서 목의 기운이 엄청나게 강해지는 또 형국입니다. 그쵸? 그러면 일단 갑일간한테는 금과 이제 토의 자리가 엄청나게 중요해지고 얘네들이 어떻게 힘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많은 변화, 많은 힘듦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자묘형이 돼요. 자묘형살, 관재 구설과 이성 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도화 글자의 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정인이 뭐예요? 문서에 대한 문제가 법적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기가 배우자 자리이기 때문에 배우자와 문제, 답답함, 지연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의 환경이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현상이 발생을 할 수 있겠다라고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갑신일주. 자, 갑신일주는 기문 원진살이 같이 또 오게 되고 또 편관이 절지 않게 됩니다. 그쵸? 이제 직업의 변화와 이직, 부서 이동, 이동수가 많이 나타나게 되고, 또 원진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착, 집요, 그런데 이거를 잘 쓰면 돼요. 일에 집착하세요. 일에. 내가 활동하고 일하는 부분에 집착을 하셔야지, 사람한테 집착을 하는 순간 원진살이 이제 원한, 원망 뭐 이런 부분도 되기 때문에 사람한테 집착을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을 한다 라고 볼 수 있고, 또 지장간 안에 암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남몰래 계획하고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할 수도 있어요. 해당 육친을 확인하셔가지고 또 남몰래 하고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도 확인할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갑진일주. 자, 갑진일주는 이제 편재예요. 그죠? 얘가 편재란 말이죠. 근데 인묘진해서 방합을 해요. 이 편재 누구 편이에요? 예, 묘목편, 겁재편이라고요. 겁재편인데 갑목이 나의 돈과 여자가 <clears throat> 모든 나의 환경이 겁재편에서 더욱더 집착을 하게 되고 물질적인 집착 뭐 이런 부분들 강하게 나타나는데 하면 안 된다고. 집착을 하면 안 된다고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올해는 어쩔 수가 없구나. 나도 조금은 겁재를 따라가서 차라리 이익을 보자. 실리를 찾자, 실속을 찾자는 거예요. 그래서 손해를 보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또 편재의 희생이 같이 나누어 먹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편재의 희생이 필요가 있다. 편재의 희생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신자진 같은 경우에 이제 육해살로 들어옵니다. 육해살로 들어오는데 육해살은 이제 건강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좀 아플 수가 있다. 매사에 좀 답답할 수 있다. 근데 내가 겸손했다면 반드시 전화위복이 돼서 나한테 좋은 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특히 육해살 연애는 싸우지 마라. 제가 말씀드렸죠. 시비, 시기질투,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자기가 참고 수양하고 인내하고 했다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키포인트. 그래서 기도 영상 수양이 필요한 애고, 그럴 때는 이제 우리 명리학 공부하시는 분들, 역학 지금 사주 요 공부하시는 분들 유튜브 찾아보고 계시죠. 보지만 마시고 본인 스스로 조금 활용을 잘 해보시기 바래요. 육해살에 또 해당되는 육친과는 인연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이별수가 있습니다. 특히 묘목 자체가 반으로 나눠져서 이제 두 가지의 생각을 말해요. 두 가지. 두 가지의 말. 그리고 묘목이 말을 엄청나게 잘해요. 그쵸? 묘목은 또 이별을 뜻합니다. 근데 얘 육해살로 들어왔으니 이별수가 있고, 이별수가 없다면 많은 이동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집착 변화, 종교, 이제 종교 육해살이 사람의 영역이 아니에요. 신의 영역이라서 종교와 관련이 돼요. 네, 명리, 그 다음에 예술과 같은 육해살이 깔고 있으면 예술도 많이 하십니다. 또 타인을 동정하게 되고 주변을 정리하고 마무리를 지어야 하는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깔끔하게 조금 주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갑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갑인이죠. 자, 갑인은 수생목 하면서 이 다 목의 구간이 돼버려요. 목이 신왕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완전 신왕이에요. 그런데 또 사주원국에 다른 목이 있다면 또 조금 더 힘듦이 있겠죠. 이 신왕해지는 구간이 그 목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란 말이죠. 벌써 세 개가 돼버렸어요. 목이 많아졌네. 그러면 금과 토의 자리 위치에 따라서 약해진다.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금이 뭐예요? 간성. <clears throat> 나의 일, 남자, 여자들한테는 남자, 그리고 남자분들한테는 자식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겠구나. 금이 약해지니까요. 그리고 토가 목이 많으니 땅에 뿌리, 목은 땅에 뿌리를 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 같이 나눠 먹는 형국이에요. 토의 힘이 약하다면 토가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뭐예요? 돈이잖아요. 재성. 그리고 여자, 뭐 아버지, 뭐 이런 부분들이 같이 물질 나눠 먹어야 된다고 결론은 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계묘년에는 조금 인내하고 갑진년을 위해서 조금 더 인내를 하실 필요가 있다. 특히 갑목일간 분들은 또 신왕하신 또 갑목일간 분들은 더욱더 갑진년까지는 조금 더 버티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간성이 문제가 되면 성격적으로도 문제가 돼요. 나를 제어해주는 게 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간이 약해지면 내가 내 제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고 말실수도 하고 문제가 발생하고 욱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같이 들어온다는 점. 그리고 우리나라가 갑목이에요. 근데 경금이 미국입니다. 미국인데 갑목은 올해 이 계묘년에 미국의 제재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러한 물상으로 들어온다는 점. 그래서 이제 금리가 금리 인상과 많은 문제가 보여질 것으로 예상되고 경제가 어떻게 될지 참으로 걱정이 많이 돼요. 자, 갑오.
아, 갑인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자, 비견 겁재 같이 날라왔어요. 그죠? 서로 친구 아니에요. 그죠? 형제입니다. 인묘진에서 또 방화까지 되잖아요. 같이 함께 올라가야 돼서 내 사람을 만들어야 돼서 겁재와 함께 같이 일을 한다든지 뭐 사업 구상을 한다든지 사업을 같이 한다든지 하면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새로운 기회도 오고 그리고 새로운 일을 또 추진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점. 그러니까 목을 쓰셔야 돼요. 목이 많아지니까. 자, 갑오로 넘어가 볼게요. 상관입니다. 그쵸? 자, 갑오는 또 이 오묘파가 걸려요. 자, 상관은 아랫사람, 그쵸? 뭐 직원 또는 자식과의 문제. 근데 배우자 자리죠. 배우자까지 포함해서 문제가, 파는 뭐예요? 깨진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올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묘파가 이제 사주 원국에 있다면 이제 수주상의 손재수, 명예실추, 또 건강, 그 다음에 색정, 유흥에 빠질 수 있고 조금은 신중할 필요가 있다. 그 갑오 일간 분들은 올해 조금 많은 신중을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 사람들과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양보하고 배려할 수밖에 없다는 점. 안 그러면 손재수 일어나니까 무조건 말했잖아요. 올해는 재성, 토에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손재수가 일어날 수 있는데 또 파까지 왔으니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목생화 해주죠. 목생화. 근데 얘는 순목이라서 오화를 조금 생해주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얘는 정화잖아요. 올라가 버리면. 예, 근데 정화는 초야, 촛불이야. 작은 불인데 이 순목에 오면 정화가 힘들어요. 그쵸. 연기만 날 뿐이에요. 시끄럽다고요. 시끄러운 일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갑술. 자, 갑술은 자, 편재입니다. 그쵸? 묘술 합화해버려. 합화해버려. 내 돈이, 내 배우자가, 나의 환경이 겁재와, 이 겁재와 그러면 나쁘게 얘기하면 내 돈이 겁재 거가 되는 거고, 좋게 얘기하면 겁재와 같이 돈을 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쓰실 거예요? 항상 사주에는 나쁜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쓰냐, 어떻게 활용을 하냐에 따라서 사주가 바뀌어 버려요. 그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만약에 제가 갑인의 계유월이다. 근데 갑인의 계유월 이 사주 원국과 똑같은 사람은 많아요. 여러분 쌍둥이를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시간과 똑같은 이제 사주 원국이에요. 근데 같은 쌍둥이지만 다르게 삽니다. 무엇을 선택했냐에 따라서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역학 공부를 하실 때도 어떻게 내가 사주를, 나의 인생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어떻게 바꾸어 나갈 것인가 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겁재가 나타났어. 다 내 돈을 갈취하는 것 같아. 너무 화가 나. 이 겁재를 죽이고 싶은 거야. 칼까지 들고 있는데 양인살 들고 와가지고. 그런데 내가 다친다고요. 내가 손해를 본다고. 그걸 아셔야 돼. 그게 함정. 사주에는 항상 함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함정을 잘 파악하고 내가 어떻게, 내가 조금 져서 져주고 같이 가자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한 부분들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인옷을 갖고 계신 연살, 도화, 또 목욕지가 돼요. 이런 형상들이 계묘년에는 나타납니다. 자, 남의 이목을 시선을 받죠. 이쁨을 받습니다. 그리고 치장을 하게 돼요. 외부적으로, 외형적으로 엄청나게 꾸미게 되는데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 있고 구설수가 오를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절대 여기에 휩쓸리면 안 된다고요. 도를 닦으셔야 돼요. 도를. 왜? 기다리고 인내하고 새 소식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왜? 더 많은 더 좋은 소식을 기다리기 위해서 여기에 휩쓸려서 같이 팡 하지 말라고요. 함정이라고요. 아시겠죠? 활동력이 강해집니다. 가정생활에 불만족스러워요. 그래서 가정 불화가 생길 수도 있다. 라는 점. 왜? 목화가 강해지면 이제 토의 기운 그리고 간의 기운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남자 여자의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쵸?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불만족스럽고 마음에 안 들고 더 나의 여자를 나의 남자를 더 집착하고 집요하고 시비를 걸고 하게 되는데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점. 그냥 도 닦으세요. 말도 하지 마세요. 그럴 때는. 자, 이런 이제 일간 일주분들은 자, 통신이나 방송, 장사, 서비스업, 보상, 수리, 광고 일 이러한 부분들은 길하게 된다는 점. 그래서 제가 갑인일주고 계묘년에는 방송을 엄청나게 많이 할 생각입니다. 제가 임인년에도 제가 그런 물상이 들어와서 방송을 시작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댓글을 제가 중지를 시켰어요. 제가 원진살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로 그냥 제가 조금 댓글을 닫았습니다.
계묘년에는 이제 댓글창도 열 거고 이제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많이 찾아뵙는 시간을 가지도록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요. 또 입찰 사업에 유리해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 자, 외형 중시, 또 도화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목욕지에다가 연살이 또 이성난 이런 부분들 이제 조심하시고, 이제 교재비가 조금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준비하면서 교재비를 많이 들였다면 그 사업을 길하게 되고, 제가 돈을 써라고 했잖아요. 돈을 써셔야 된다고요. 교재비를 많이 쓰시면 되세요. 그러면 반드시 길하게 된다는 점, 돈을 아끼면 그 돈에 대한 문제가 온다는 점 계속 얘기해드리고 있어요. 횡재수가 있습니다. 이제 반복적인 일을 하게 되세요. 그래서 엄청나게 좀 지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뭘 해라고요? 인내하고 기다리셔야 된다는 점. 참고 기다리시면 좋은 일이 발생한다는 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사주 원국에 묘유충이 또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물상으로 본인의 이익을 위해 타인과 충돌한다고 되어 있어요. 또 묘유충 되시는 분들은 또 이러한 부분들 무조건 시비 구설이 같이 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묘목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참아야 된다는 거 계속 얘기해주고 있죠. 주거와 직장 변동이 많고 부부 불화 온다 했어요. 손재수 있죠. 제 이별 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조금 조심. 특히 묘유, 차, 금이죠. 금의 구간. 교통사고 조심. 질병으로는 이제 간, 담, 폐 이런 부분들이 묘충을 때리시는 분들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 묘유가 만약에 또 월지에 있으면 직업적으로 변화 변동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그러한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오늘 계묘년 갑목일간 분들 영상 공부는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꼭꼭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을목일간 일주 총정리하여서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